안녕하세요. 무슨 말하셨습니다. 자, 타이폰 V5예요. V5 다 좋습니다. 다 좋은데요. 우리께서 기본 16T를 20T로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. 피니언을 뺐는데요. 피니언 보시면 2링 빼기가 되게 어렵거든요. 여기. 자, 이걸 어떻게 빼냐면요. 1.5짜리 있어요. 1.5짜리 팁, 이 팁을요, 갈았어요. 잉 갈아가지고 잡은 다음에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. 홈. 이 홈에다가 2링을 넣어가지고 틱 뺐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쉽다고 하면 쉽고 어렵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방법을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이게 없었으면 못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공구가 없으면 안 됩니다. 진짜로 힘들어요. 뭐 바늘 이런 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어렵다면 1.5짜리 안 쓰신 게 있으면 갈아내요. 저는 잉 하는 드라멜로 갈아낸 다음에 잡아가지고 톡 뺐습니다. 자, 이렇게 빼는 방법과 16T에서 110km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은 자, 이렇게 또 록타이트 발랐어요. 이 안에도 록타이트, 예, 록타이트. 이 록타이트 발랐어요. 록타이트. 이 록타이트를요, 이렇게 손에 잡아. 손에 잡은 다음에 샤프트 살짝 발라줘요. 살짝. 진짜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. 이거 안 바르잖아요. 나중에 빠집니다. 100% 빠집니다. 그래서 잡은 다음에 여기 잡고 이렇게 쫙 넣어야겠다. 이제 리얼하지 않습니까 이거? 예, 그 다음에 이 링을 탁 끼면 됩니다. 그쵸, 그쵸. 샤프트 발라줘요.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. 이거 여러분들 진짜 도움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. 이거 만약 안 하잖아요. 난리 납니다. 난리 나요. 난리. 그 다음에 얘를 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진짜 좋은 내용인데, 이거들 여러분들 정말로. 자, 1분 30초 현상. 예. 오늘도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자, 타이폰 말고도요. 아르마 계열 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1대5도 마찬가지예요. 오케이. 자.